This time we will win. This time we'll have to join forces.
안녕하세요. 토르비욘 장인 카넬이에요. 이번 영상은 왕의 길 토르비욘 포탑 공략입니다.
좀이 쑤시는걸?
시청 잘 부탁해요. 처음에는 공격 토르비욘이고요. 맨 처음에 포탑 자리는 여기에요.
너는 대단한 일을 해낼 거란다.
여기다 설치한 이유는 먼저 포탑 이 딜을 넣어야 하기 때문에 여기다 설치하고요. 그 이유가 여기까지 거점 쪽으로 때릴 수 있기 때문에, 만약에 충분히 뚫었다, 여기까지 한 나갔다면 토르비욘은 이쪽으로 나오시고요.
내 포탑이 공격받고 있어.
이쪽으로 나오시면 포탑이 또 깔 수 있는 데가 있어요. 바로 이쪽인데요.
너한테 기대가 크구나.
이쪽도 좋은 이유가 저쪽 끝까지 거점을 보여주기 때문에 저기까지 맞잖아요.
여기 방어구야.
저기까지. 그래서 이쪽 자리에 까는 게 좋고요. 아니면 이쪽 자리가 싫다면 이쪽 자리도 괜찮아요.
너는 대단한 일을 해낼 거란다.
이렇게 수풀이 가려줄 수 있기 때문에 이쪽 자리도 좋고요.
뭐가 좀 되는 저기로.
보신다면 한 이렇게 안 보여요. 이렇게 그냥 때리는 모션만 보이고 포탑이 한 여기 있는지 여기 있는지 잘 몰라요. 이렇게 정확히 때려야지 맞을 수 있고요. 일단 A 거점은 이 정도로 하시면 돼요. 요번에는 화물이 움직일 때는 포탑을 화물 위에 설치해 주세요.
철도 건물을 움직이자고. 시작하지.
그리고 2단계를 설치해 주신 다음에 보통 빨리 밀었다면 이쯤에서 싸울 거거든요.
기다려봐.
그럼 화물이 이쪽까지 갈 때까지 다시 멈추기 때문에 여기 막고 이쪽 왼쪽도 견제하면서 싸울 수 있어요. 만약에 보통 화물이 이쯤에서 멈추거든요. 한타를 친다면 그럴 때는 좀 뒤로 나오신 다음에 여기서 싸우신다면
새끼, 너는 대단한 일을 해낼 거란다.
여기 안쪽, 여기에 설치하시면 돼요.
한번 해보자고.
여기까지 오셔서 여기까지 설치하시면 저 화물 있는 쪽은 다 커버를 해줄 수 있기 때문에 포탑이 이쪽에다 설치해 주시고요.
어서 움직여야 돼.
그리고 좀 멀리 있기 때문에 받는 피해가 적어요. 그리고 만약에 또 여기서 그만 여기서 한타를 이겼다면
이걸 옮겨.
여기쯤에서 또 한 번이 멈출 거예요. 만약에 진다고 했을 때 한 여기쯤. 그러면 이제 제가 뒤로 가서 포탑을 한 여기 구석에 설치하시는 게 좋아요.
가능성이 어마어마하군.
여기도 구석에 설치하면 저쪽 한쪽을 다 커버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다 설치해 주시고요.
내가 고쳐주지. 네 실력을 보여줘.
만약 여기가 좀 힘들다면 조금 뒤에 와서도 해도 돼요.
대단한 일을 해낼 거란다.
여기 이쪽에서 반 정도는 커버할 수 있어요.
한번 해보자고.
이쪽에 설치하면.
왜 멈춘 거지?
보시다시피 이쪽 반 정도는 딜러 애들이 올 때 이렇게 뒤에서 커버를 해주시기 때문에 힐러도 지킬 수 있어요, 이 정도면.
이 고철 덩어리를 움직이자고. 이걸 옮겨.
그리고 또 포탑이
가능성이 어마어마하군.
한타 이길 때마다 여기 계속, 계속 설치해 주시고요. 이 화물 위에.
너한테 기대가 크구나.
만약에 또 한타가 졌다면 또 이쯤에서 멈출 거예요. 이쯤에서 멈춘다고 가정하에 이번에는 조금 다르게 설치해야 돼요.
내 포탑을 지켜! 진짜 공들였는데.
여기 올라와서 여기 위쪽, 이쪽 부분에 설치해 주시는 게 좋아요.
너는 대단한 일을 해낼 거란다. 이건 어때?
그럼 여기 화물 쪽에 올라오시면 로드호그가 보일 거예요.
이것처럼
그럼 로드호그는 바로 때릴 수 있고
아무리 저절로 움직이진 않는다.
여기 다 커버를 해줄 수 있기 때문에 저쪽 자리도 괜찮아요. 그러면 포탑은 이 정도로 하고, 만약에 마지막 비빌 자리 비비는 구간
이 고철 덩어리를
여기서 마지막으로 비빌 거예요. 만약에 또 한타가 졌다면. 근데 한타 이길 때마다 이건 포탑을 화물 위에 설치해 주세요.
가능성이 어마어마하군.
마지막 비비는 구간 한 여기 정도 될 거예요. 그럴 때는 뒤로 빠지고 포탑을 여기 구석탱이 여기다 설치해 주세요.
너는 대단한 일을 해낼 거란다. 탑 설치!
그러면 사람들이 비빌 때 저는 여기 포탑에서 뒤를 놓기 때문에 포탑이 여기 전체 구간을 다 볼 수 있어요.
왜 멈춘 거지? 내 포탑이 공격받고 있어!
보신다면 한 이 정도 뒤를 볼 수 있고요. 그리고 만약에 이쪽 자리가 싫다면 <laughs> 이쪽 자리도 괜찮아요.
아무 가져와! 한번 해보자고!
그러면 여기 포탑은 이 거점에서 이 정도일 것 같아요.
아이고, 이분이
진짜 아주 뜬금포일 때는 여기 위에다 설치할 때도 있거든요. 그냥 뭐 재미삼아 할 때 여기 재미삼아 여기 설치한다고 한다면, 저기 설치한다면 일단 저기로 한번 가볼게요.
내 포탑이 파괴되고 있잖아!
여기에 설치한다면 여기까지 볼 수 있기 때문에
너한테 기대가 크구나. 내가 내 어서 움직여야 돼!
여기 거점 비빌 때 여기까지 볼 수 있고, 포탑은 여기서 한 키가 보일 듯 하지만 그래도 여기 설치해도 괜찮아요.
내 포탑을 지켜!
이 거점은 한 이 정도예요.
시스템에 이걸 옮겨!
세 번째 포탑 위치는 먼저 화물 위에 또 설치해 주시고요. 보통 화물이 멈춘다고 했을 때 이쪽에 멈추거든요. 이쪽.
이쪽에 멈춘다의 가정하에 포탑은 여기다 설치해 주시고요. 여기다 설치해 주시는 이유가 또 화물 전체를 볼 수 있기 때문에 포탑이 할 수 있는 역할이 많아요. 그리고 위치가 안 된다면 또 이쪽으로 너무 쉬워서 여기도 약간 독특한 위치 자리인데 올라오시면 이쪽 포탑 위치를 까면 여기도 화물 전체를 커버할 수 있기 때문에 보시다시피 여기 약간 머리통만 보여요. 여기다 설치해 두시고요. 만약 또 커브를 돌면 이쪽에 화물이 또 멈출 거예요. 만약에 한타 이기시면 무조건 포탑을 화물 위에 설치해 주시고요. 그리고 만약에 여기서 막힐 때도 있잖아요. 여기서 막힐 때는 좀 뒤로 오셔서
포탑이 공격받고 있어.
포탑 위치를 이쪽에 설치해 주시거나 이쪽에 설치해 주시면 여기도 똑같이 전체를 커버해 줄 수 있고, 다음에 이쪽 자리예요. 이쪽 자리는 약간 전체는 아니라도 여기 오는 부분을 약간 때려줄 수 있어요. 이쪽 부분을. 그래서 이쪽 자리를 많이 선호하고요. 만약에 포탑 설치가 이쪽에 됐었다면 이쪽에 설치하는 게 좋은데 안 돼서, 그리고 멀리 있기 때문에 포탑이 데미지가 적게 들어가고요. 또 한타가 이겼으면 화물 위에 포탑 설치해 주시고요. 화물 위에 또 포탑 설치해 주시고, 만약에 한타가 또 여기서 또 비빌 거예요. 그러니까 이 포탑이 이쯤에 도착했을 때는 부서지지 않더라도 포탑을 꼭 여기다 설치해 주세요.
너한테 기대가 크구나.
여기다 설치하는 이유가 진짜 여기가 제일 좋은 자리인데요. 그 이유가 진짜 화물이 안 보여요. 이거 검정색 포탑이라서 더 안 보이기 때문에. 그리고 화물 전체를 비벼줄 수 있어요. 켜. 보시다시피 여기 화물 전체 여기까지. 일로 와봐. 여기까지네. 이렇게 가만히 서 있는데도 맞잖아요. 이쪽 부분이. 그래서 이쪽 자리가 제일 좋고요. 데미지도 잘 안 들어가요. 꼭 이쪽 자리에 설치해 주시기 바라요. 공격은 보통 이 정도가 끝이에요. 이제 수비를 설명해 줄게요. 이번에는 B 수비할 때 토르비욘 포탑 자리는 맨 처음에 이쪽 자리에 설치해주세요. 그 이유가 토르비욘이 빨리 궁극기를 채워야 하기 때문에 여기다 설치를 하면 한 궁극기가 한 10% 정도 차요. 그러면 이제 만약 포탑이 부서졌다 하면 이제 이쪽으로 올라오시고 여기다 설치해주세요.
너한테 기대가 크구나.
여기다 설치해야지 저쪽 거점 전체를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가 바로 부서지게 놔둔 다음에 바로 포탑 위치를 바꿔야 되거든요. 이 포탑이 부서진다면 바로 이쪽 자리에 설치해 주시고요. 그 이유가 토르비욘 궁극기를 빨리 쳐야 돼서 수비 때는. 그래서 이쪽에 들어오면 포탑이 여기 있고 때려줄 수 있어요. 화물, 거점 전체를 이렇게 거점 전체를 때려줄 수 있고, 그다음에 만약 여기 부서졌다면 이번에는 또 다르게 설치해야 돼요. 여기 왼쪽 끝자리에 설치해 주시거나
너한테 기대가 크구나.
이 끝쪽 자리에 설치해 주시고, 그리고 이쪽 자리가 너무 안 된다고 하면 약간 끝부분 이쪽 자리 거치게 설치해 주세요. 그러면 한 5곳 정도 있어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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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 잘 설치 안 해요. 그 이유가 많이 부서지기 때문에 여기 위주로 많이 해요. 그리고 이쪽 위치는 잘 안 하는 이유가 많이 커버를 해주셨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포탑이 커버를 해줘야 돼서 거점 쪽에 그래야지 궁극기가 많이 딜을 잘 넣을 수 있어서 A 거점 한 이 정도예요. 이 정도밖에 없어요. 그리고 여기 부서졌을 때는 바로 이쪽으로 오셔서 화물을 여기다 설치해 주세요. 이 안쪽에다 설치해야 돼요. 이 안쪽 설치한다면 한 화물이 한 여기쯤에 왔을 때 커버를 해줄 수 있어요. 그리고 보통 한타가 이쪽에서 일어나기 때문에 미리 위치를 알고 한타할 곳을 그래서 여기다 설치를 해주신 다음에 만약에 여기서 또 한타를 지게 된다면 여기쯤에 멈추게 될 거예요. 여기. 그럴 때는 좀 뒤로 오셔서
너는 대단한 일을 해낼 거란다.
여기다 설치를 해주세요.
시작하지.
그러면 또 여기서 한타를 시작하게 되고 여기 또 화물 전체를 커버를 해주기 때문에 여기서 싸워주시면 돼요. 같이. 그리고 또 졌다고 하면 여기서 또 멈출 거예요. 여기쯤에서 여기에서 멈춘다고 했을 때는 포탑을 여기 통로 안에 들어가셔서 한 이 정도?
너한테 기대가 크구나.
이 정도에서 포탑을 설치해요.
와서 방어구 챙겨.
그러면 이쪽에 왔을 때 로드호그가 막기 때문에 여기 또 전체를 다 보이기 때문에, 그리고 포탑이 잘 안 보여요. 그래서 난전일 때 포탑을 신경 쓸 수 없기 때문에 포탑은 프리드 넣을 수 있고, 그리고 토르비욘 궁 킨다 해도 이렇게 딜이 다 들어가기 때문에 여기다 설치해 주세요. 그리고 다시 또 수비를 했을 때 여기서 막잖아요. 이쯤에서. 그럼 이쯤에 설치 막힌다의 가정하에 여기 이렇게 여기다 설치해 주세요.
가능성이 어마어마하고. 시작하지.
여기다 설치해 주시면 또 여기 전체를 커버해 줄 수 있기 때문에 포탑이 보시다시피 로드호그 이렇게 막고, 이렇게 화물에 이게 약간 이걸 갈려져 있거든요.
여기 방어구야.
이게 그래서 이거 맞아서 포탑 데미지가 많이 안 들어갈 수도 있어요. 또 멀리 있기 때문에 가려져 있기 때문에 이게 철 동아리가.
내 포탑이 파괴되고 있잖아.
그리고 이쪽 자리에 또 있을 때는 여기다 설치해 주시면 돼요.
너한테 기대가 크구나. 탑 설치.
여기도 포탑 전체를, 화물 전체를 커버해 주시기 때문에 여기다 설치해 주시고요.
소리 좀 들려면
그리고 마지막 여기 비빌 때는 포탑을 조금 많이 뒤로 오게 해서 여기 가릴 정도?
가능성이 어마어마하고.
그냥 여기다 설치해도 돼요.
한번 해보자고.
이게 비비기 때문에 포탑을 신경 쓸 수 없거든요. 그냥 여기 화물에 있는 애들을 빨리빨리 정리해야 돼서 저 공격 애들은 이게 포탑을 신경 쓸 수 없어서 포탑은 프리드 넣고 저도 그냥 빨리 같이 비벼주시면 돼요. 그러면 딜도 많이 넣을 수 있기 때문에 여기다 설치해 주시고요.
이쪽에 방어구야.
그리고 만약에 여기가 싫다고 하시는 분도 있기 때문에 가끔 이렇게 그냥 일직선으로 설치해 주셔도 돼요.
너는 대단한 일을 해낼 거란다. 시작하지.
그래도 화물 비비는 쪽까지는 때릴 수 있기 때문에 좀 앞으로 와봐.
을짝이로.
화물 비비는데 여기서 좀 싸워요. 그리고 이것 좀 보통 이 정도예요. 네, 이제 만약에 이번에는 포탑을 3거점 수비일 때는 여기다 설치해 주세요.
가능성이 어마어마하군. 한번 해보자고.
그러면 포탑이 올 때, 아니 화물이 올 때 바로 여기 전체를 보여주기 때문에 이렇게 막을 수 있고요.
우리 이분이
그리고 여기서 멈출 거잖아요. 그럼 여기서 포탑이 딜을 충분히 넣어줄 수 있고, 근데 여기는 제일 안 좋은 점이 약간 빨리 부서져요.
내 포탑이 파괴되고 있잖아.
다른 애들한테. 그래서 여기는 약간 막기가 힘들어요. 그리고 그래서 여기는 약간 버리는 수단? 화물이 한 이쯤에 올 때는요, 좀 뒤에다가 놔두신 다음에 화물을 여기다 설치해요.
너한테 기대가 크구나.
여기다 설치해야지 똑같이 여기 화물 쪽을 다 커버할 수 있기 때문에 포탑이 제일 중요한 점이 화물 전체를 커버를 해줘야 돼요.
소리 좀 들려주렴.
그래야지 딜을 또 많이 넣을 수 있어서 토르비욘도 딜을 많이 넣어야 되긴 하기 때문에 여기다 설치해 주시고, 수비할 때는 약간 망했기는 수비할 때는 토르비욘이 포탑 설치할 곳이 많이 없어요.
와서 방어구 챙겨.
그 이유가 공격에 많이 적합되어 있어서 여기다 또 설치해 주시고,
너는 대단한 일을 해낼 거란다. 내가 내 새끼.
여기도 다 볼 수 있기 때문에 이쪽 자리도 좋아요. 마지막 비비는 곳이 이쪽 부분 있잖아요. 이쪽 부분 비비는 곳에서는 이렇게 약간 비비기 때문에 포탑을 신경 쓸 수 없는 곳에다가 설치해 주세요. <clears throat> 포탑 신경 없는 곳에서 설치해야지 비빌 때 포탑은 프리 딜 넣고 나는 궁극기를 빨리 채울 수 있기 때문에 여기가 좋아요. 이렇게 맞아주잖아요. 그리고 만약 이쪽에서 나오신다고 했을 때는 그냥 바로 포탑을 여기다 설치해 주시고,
가능성이 어마어마하군.
여기도 그냥 화물 전체를 커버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다 설치해요.
살짝 붙어있은 거야.
그리고 만약에 진짜로 급하시면 여기다 포탑을 한 개 설치하고 그냥 바로 비벼주시는 게 좋아요. 비빌 때는, 포탑 설치할 때는 진짜 여유가 약간 조금이라도 설치할 여유가 있을 때 설치해 주시는 게 좋아요. 아니면 그냥 바로 포탑을 설치해놓고 그냥 바로 비벼줘야 돼요. 이렇게 해서 왕의 길 수비 토르비욘 포탑 꿀자리는 여기까지예요. 감사합니다.